안녕하세요, Diligence Michael입니다. 어제 바로 유튜버 분들을 만나고 오늘은 overlanding을 갑니다. 제가 이번 주는 정말 바쁜 스케줄로 소화하고 있는데 한번 해보려 합니다. 새로운 거를 도전을 할 때는 항상 그런 게 있더라고요. 조금 억지도 부려야 되고 조금 결단을 해서 내가 무슨 상황이 있더라도 가야 된다 생각을 하면서 가지 않으면 못 간다고 생각을 해서 오늘은 조금 무리가 되지만 그래도 이분들 오버랜딩 하시는 분들 처음 만나는 거니까 제가 조금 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또 오늘 또 소개할 trail이 있고, 또 여기는 가족들하고도 다 가도 되게 괜찮은 곳이어서 Lytle Creek 이라는 데입니다. LA에서 그리고 풀러튼에서 굉장히 가깝고요. 네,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Michael, Alex.
만나서 반가워요. 자꾸 니콜라 감독님이 저 자신보다는 풍경을 더 많이 보여드리고 정말 overlanding이 이런 거구나라는 거를 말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 그림으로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기는 15번 길에서 이제 베가스로 가는 길 쪽에서 시에라 애비뉴, 거기서 내리시면 바로 여기 쉘 gas station에 막 도착했는데요. 100도입니다. 100도. <laughs> 또 여기 또 엄청 덥네요. 여기서 그 샨 씨를 만나고 같이 올라가기로 했어요. 왜냐면 오프로드를 갈 때는 혼자서 가는 거는 조금 위험하거든요. 누군가랑 같이 가야지 또 문제가 생기면 서로 도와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안녕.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이클이라고 합니다.
데이빗입니다.
예. 네, 샨 씨 만났고 그 다음에 샨 씨의 또 친구 데이빗 씨랑 세 차로 모여서 한 번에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브루스 형님 혼자 오시고 카일 형님 혼자 오시고 그냥 거의 다.
이름이 뭐예요? 브랜든?
엄청 flat이야.
그러면 바람 바람 안 빼도 되겠네 그럼.
차들이 엄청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Lytle Creek Road로 이렇게 올라가시다 보면 차들이 이렇게 parking되어 있는 거를 볼 수 있어요. parking되어 있는 부분에 이렇게 같이 세우셔가지고 내려가시면 물가가 있습니다. 개울이 흐르고 creek이 있어서.
그늘도 찾을 수 있고 또 물이 일단 차가워요. 차갑기 때문에 애들 물장난하기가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과 같은 거 싸가시고 샌드위치 같은 거 싸가시면은 여기서 재밌게 놀 수 있는데요. 문제는 사람이 많으니까 좀 일찍 오시든지 즐겁게 노실 수 있습니다.
So give me a minute to catch my breath. Take what's yours, I'll take what's left. I'm used to coming out second best. Always fail to pass the test.
네, 여기가 정말 돌이 많고 비탈이 많은 지형입니다. 이렇게 차를 세 대로 이렇게 가니까 저는 중간에 껴가지고 정말 <laughs> 편하게 따라가고 있어요. 지도도 안 봐도 되고 그리고 속도만 맞추면 되는데, 근데 이런 오프로드 정말 재미있습니다. 약간의 그 뭐 challenge도 있으면 좋은데 여기는 그냥 천천히 느긋히 그냥 마음 편히 먹고선 그냥 차가 흔드는 대로 몸도 흔들고 머리도 흔들고 그러면서 가면 되는 곳이니까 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계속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자! 여기 돌도 엄청 많고 비탈도 되게 가파르고요. 그 다음에 또 이 돌멩이들이 엄청 큰 게, 야, 정말 너무 무섭게 무섭게 간신히 간신히 넘어가고 있습니다.
처음 뵙는 것 같아요.
마이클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아, 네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오셨어요.
너무 오고 싶었어요.
네, 잘 오셨어요.
저 유튜브 좀 찍어도 될까요?
아, 네네.
예, 불편하신 분 있어요?
네. 아, 저도
아, 저도 채널 가르쳐 주세요.
네네네.
<laughs>
같이 마팔하시죠.
수비우스 브라더스.
정말.
수비우스 브로스. 같이 와서.
아, 그래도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니요. 와주시니까 고맙죠.
원래 이렇게 친한 사람들 있으면 친한 사람들이 편하지, <laughs> 이렇게 새로 오면은 불편할 수 있는데. 여전히 재밌으세요?
네.
오버랜딩.
예, 재밌죠?
이게 맨날 뭐 일하다가 한번 이게 refresh 하러 나가고 그러는 거니까.
네네네. 아, 근데 저도 와보니까 되게 고생 많이 하잖아요. 고생도 많이 하고 육체적으로 너무 힘든데 나중에 예, 집에 돌아가면은 완전 추억이고.
네, 재밌어요. 예, 추억이고 그 한 번 한 번 나갔을 때마다가 추억이고 뭔가가 있어.
예. 그거 뭐예요, 그거?
어, 그 뭐야?
그게 뭐예요, 그거?
그런
저는 설명을 못 하겠어요.
그것 때문에 그 다음에 또 나가고 싶어지는 그런 게, 예, 중독성이 있어요.
예. 조금 중독되는 거 있어요, 뭔지. 아, 근데 설명을 못 하겠더라고요.
예, <coughs> 처음 하는 사람들은 안 해본 사람들은 뭐하러 저렇게 뭐 힘들게
예, 화장실도 없고 뜨거운 물도 없고
자리도 안 좋고 불편하고 차도 망가지고 막 그러는데 뭐하러 저렇게 가냐 그러는데 8월 달에 한국 가잖아.
잠자는 것도. 예.
아니에요. 20년도예요.
아이돌 와일드가 무슨 20년도야.
오늘의 저녁 메뉴는 생등심, 아스파라거스, 버섯, 양파입니다. 제가 한번 잘 만들어서 우리 여기 그룹한테 한번 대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favorite 메뉴입니다. 다 보셨죠? 아스파라거스, onion, mushroom, and 생등심, ribeye. 뭐 ribeye 해도 되고 뉴욕 스테이크 해도 되고 여러 가지 meat는 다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게 저의 favorite dish입니다.
I think it fell or
Wow. This is huge. How tall do you think this tree is?
not everyone. Over here. Go to the
야, 무서워.